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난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아멘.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 N번방 사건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다뤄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좀 먼저 나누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N번방 사건이 참 기승을 부리고 있으면서 그 사건의 중심에 청소년들과 갓 성인 된 사람들이 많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 만큼 유튜브나 온라인 공간이 편리하게 잘 쓰이고 있지만 반대로 얼마든지 무섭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 이 온라인 공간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극명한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 인터넷, SNS 이 공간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좋은 방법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릇은 무언가를 담기에 아주 편한 용도인데 결국 그 그릇 안에 무엇을 담느냐가 중요한 것처럼 말이죠. 요즘에는 클릭 몇 번으로 쉽게 적절하지 않은 콘텐츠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N번방 사건의 중심에 청소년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처음엔 그런 쉽게 몇 번 클릭으로 찾을 수 있는 콘텐츠에 이끌리듯 찾아간 거예요. 그러다가 더 자극적인 것, 더 자극적인 것들을 소장하고픈 마음에 그렇게 흘러 들어가는 것이죠. 처음에 일부러 자극적인 콘텐츠를 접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처음에는 우연하게 접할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은 멈추지 못했던 거예요. 멈출 수 있는 수많은 기회와 상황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양심을 작동시킬 수 있는 충분한 정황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돌이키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더 자극적인 것들을 찾아갔던 것이죠. N번방에 있는 남자들의 심리는 여자를 인간 대 인간으로 대하는 것에서 이미 멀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문제는 이성을 그 정도로밖에 보지 못한 거예요. 이성을 그저 자신들이 즐길 것으로만 생각하고 유포했던 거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 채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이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여자를 돈이나 매력만 있으면 언제든지 소유할 수 있는 것으로 여기는 왜곡된 가치관을 언제부턴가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성을 인간 그대로, 이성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걸 어려운 말로 성상품화라고 합니다. 결국 자신들이 바라봤던 것이 돈을 주고 당연히 다운받은 정당한 것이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N번방에 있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추정되는 한 지식인의 글이 이런 심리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읽으면서 기가 아마 찰 것 같습니다. 너무 억울해서 잠이 안 옵니다. 제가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정당한 성인 콘텐츠를 이용료를 내고 시청한다는 게 잘못인지, N번방 참여자들을 처벌한다는 것보다 자기 몸 영상 올리는 음란녀들부터 처벌해야 하는 건 아닌지, 그런 영상 안 올렸으면 26만 명의 피해자도 없었을 텐데 여자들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시청료를 냈는데 방이 없어졌으니 운영자와 음란녀들에게도 기만죄, 사기죄를 적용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가장 큰 피해자는 참여자들인데 처벌을 하다니. 참 기가 막힌 사람이죠. 이성을 한 인간이 아니라 한 컨텐츠로 생각하는 그 생각, 그런 생각을 하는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은 전혀 없는 겁니다. 여성이 먼저 스스로 자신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자신은 그런 여성을 정당하게 돈을 주고 이용을만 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이런 왜곡된 성 가치관을 가지게 된 것이요, 그냥 생겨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끊임없이 그런 성 가치관을 가지게끔 하는 컨텐츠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은 중독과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 사람들은 기가 막힌 성 중독자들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큰 잘못이 있는데 뭐냐면 바로 잘못된 성 가치관을 갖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인터넷에 있는 컨텐츠들로 잘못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성을 저렇게 대하는 게 맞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요즘에 나오는 인터넷 컨텐츠들, 성적인 동영상들입니다.
지금까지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길게 했는데 정리하자면 N번방에 있는 사람들은 원래부터 악마였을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잘못된 성가치관으로 이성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모인 곳인데, 그리고 이러한 가치관을 형성하게 된 주된 원인은 바로 이 인터넷과 온라인 체계 안에 있던 성적인 컨텐츠들, 자극적인 컨텐츠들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이런 컨텐츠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고 접하기 굉장히 쉽다는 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이런 가치관이 생기기 굉장히 쉬운 조건에 노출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소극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컨텐츠들로부터 우리를 끊임없이 구분하고 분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혹여 그런 컨텐츠를 접했다 하더라도 돌이키고 멈출 수 있는 순간들이 있음을 알고 멈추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적인 컨텐츠뿐일까요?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들의 삶을 균형 있는 삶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 방해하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없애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이런 불필요한 덩어리들을 제거하는 이런 일부터 시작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창세기 13장에는 아브라함과 또 그와 같이 다녔던 조카 롯이 따로 떨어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건의 발달은 아브라함과 롯의 재산이 말이 늘어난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가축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브라함의 가축과 롯의 가축이 서로 풀을 먹일 데가 없으니 서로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재산을 따로 떼어서 다른 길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죠. 자, 너가 갈 길을 먼저 정해라. 나는 그 반대로 간다. 그때 롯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소돔이었습니다. 소돔은 당시 엄청난 번화한 도시였어요. 그리고 그 주변 땅은 너무도 비옥하니 가축들 먹이기에도 좋아 보인 겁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소돔은 주님을 거슬러서 죄를 지으며 문란한 생활이 주를 이뤘던 곳이라고 설명합니다. 아마도 롯은 이것을 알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롯은 소돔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소돔 근처로 옮깁니다.
그런 문란한 죄는 짓기 싫지만 소돔에 발달된 시장, 문화는 누리고 싶은 겁니다. 소돔이 악한 것은 알지만 소돔 근처의 비옥한 땅에서 가축을 먹이고는 싶은 겁니다. 그래, 내가 안에 들어가 살지는 않으니까 그 근처에만 나는 있을 거야. 이런 심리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소돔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멸망하는 19장, 창세기 19장에 보면 이미 소돔성 한가운데 집을 마련한 롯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죄는요, 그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불필요한 덩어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결코 건강한 삶으로 이끌지 못하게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올라오고 나서 게임을 일절 끊었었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던 해외 축구 영상도 안 보고 축구 게임도 끊고 뉴스로 간간히 축구 소식을 볼 정도였죠. 그러다가 고등학교 3학년을 잘 마치고 대학교 신학교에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고등학교 3년 내내 여지껏 참아왔던 게임에 대한 욕구가 봇물 터지듯 폭발하는 겁니다. 돌아가지도 않은 노트북에 게임을 막 깔고 게임 유튜버들과 BJ들을 막 찾아보기 시작하고 그렇게 돼요. 그런 삶을 살기 시작한 거죠. 보통 게임 스트리머들이 언제 방송하냐면 저녁에 시작을 해서 새벽까지 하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과제를 하는 거예요. 대학교 과제를. 그러니까 과제에 집중이 되겠어요? 미완성인 과제를 들고 겨우겨우 아침에 학교에 가서 강의 시간에 대충 내고 또 겨우 과제를 받아서 들고 오면 또 게임 스트리머들 영상을 틀면서 과제를 또 하고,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이런 삶의 패턴의 문제를 바로 보고 다시 원래 건강한 삶, 그래도 정상적인 삶으로 그 궤도로 올라가고 복구시키는데 꽤 많은 시간이 저는 소모되었습니다. 접하기는 너무도 쉬운데 균형 있는 삶으로 다시 바꾸는 일은 너무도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균형 있는 삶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여러분, 혼자 있는 밤을 여러분들 제일 조심해야 합니다. 사실 그때가 여러분이 제일 하고 싶은 것이 나올 때이거든요.
그때 무엇을 먼저 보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때 여러분이 무엇을 먼저 찾는지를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한번 밝혀서 비춰보세요. 아, 이 일이 진짜 나의 균형 있는 삶을 망가뜨린 요인인지 아닌지를 바로 보는 겁니다. 끊임없이 빛 가운데 비춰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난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N번방 사람들 이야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원래부터 악했을까요? 아니요. 이들은 아주 조그만 것, 몰래 하는 죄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몰래 하는 죄가 있습니까? 그것들을 끊어내고 그것들을 빛 가운데 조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제안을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의 삶은 온라인 전보다 더 바빠졌을지도 몰라요. 번거로운 출결 체크도 있고 또 숙제는 학교 다닐 때보다 왜 이렇게 더 많아졌는지. 근데 전보다 온라인에 사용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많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두 번째 제안을 여러분에게 할 겁니다. 첫 번째 제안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균형 잡힌 삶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음란한 동영상, 과도한 게임을 멀리하고 지나친 SNS 사용을 절제하는 겁니다. 두 번째 제안은 이 시기에 우리가 한 가지 캠페인을 했으면 좋겠는 것이 바로 우리가 자주 머물고 있는 이 온라인 공간을 선하게 사용하기 캠페인을 좀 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멀리하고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인터넷 공간을 선한 나눔으로 더 끈끈이 만들어가자는 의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미션은 반 카톡방을 활용한 미션입니다. 반 카톡방에 있는 선생님들과 아이들 안에 순서를 먼저 정해주세요. 그리고 그 순서대로 그날 순서를 맡은 아이가 오늘 같이 들을 찬양을 유튜브 링크를 달아서 반 아이들과 같이 공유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약간 어려운 아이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친구들에게는 약간의 키워드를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커스 안에서 찾아봐라. 아니면 제이어스 안에서 찾아봐라. 이런 키워드를 정해주셔서 그 범주 안에서 찬양을 찾아서 공유하게 하는 방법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코톡방에 대부분 7명이 넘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총 2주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만약 한 바퀴를 다 돌았으면 첫 번째 순번부터 한 차례 더 돌다가 멈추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공유하고 끝! 이러면 안 되겠죠. 같이 들었다는 의미의 표시나 아멘 아니면 짧은 글도 함께 남겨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몰랐던 찬양도 서로 알게 되고 적어도 내가 찾아야 하는 날이 오면 <laughs> 언젠가 그날이 오니까요. 그때는 찬양을 찾게 되겠죠. 그러면서 찬양을 알아가게 되는, 그리고 같이 공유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같이 이 캠페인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안을 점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몰래 여러분들의 삶을 망가뜨리는 여러분들이 몰래 했던 은밀한 일들로부터 돌이키는 겁니다. 또한 내 삶에 지나치게 기울어져 있는 SNS 시간으로부터 절제하는 겁니다. 새벽까지 SNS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찬양 유튜브 링크를 여러분들의 반에서 돌아가면서 한 명씩 공유해 주세요. 그 찬양이 좋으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유튜브의 알고리즘 있잖아요. 연관 동영상으로 타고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찬양과 관련된 다른 찬양들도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 유튜브의 시간을 게임이나 아니면 다른 것들로 할애하는 것보다 그런 찬양의 시간들로 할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캠페인에 같이 동참하면서 이 온라인 공간을 선하게 활용하는, 그리고 균형 잡힌 삶으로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